1982년 6월 22일 도전님 훈시 말씀입니다. 대중이 모였을 때 내 자신이 올바르게 믿고 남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상위하달과 하위상달이 잘 이루어진다고 해서 자존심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임원은 직책을 맡고 책임을 지게 되는 데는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나중에 잘 된다는 욕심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과욕은 금물입니다. 각기 생각이 다르다 하여 도인들에게 위협을 주는 것은 자신이 죄를 짓는 것임을 알아야 하며 밑에 사람들이 본받을 일을 하여 잘 따르도록 해야 합니다. 임원이란 도인의 심부름꾼입니다. 밑에 사람에게 가르친다는 생각보다는 배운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일심동체가 되어야 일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도인이 많은 임원과 적은 임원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며 질문이 들어올 때는 무슨 말이라도 답변을 해주고 이후에는 다시 연구하여 충분한 답변을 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임원도 도인에게서 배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원의 직책을 어떻게 수행해야 할지를 분명히 알고 행해야 합니다. 야생동물과 같은 야망은 금물입니다. 공과 사를 엄격히 구별하여 감정이 개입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의욕이 풀리면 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의욕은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며 알게 되면 의욕은 풀리게 됩니다. 우리의 도는 신도이기 때문에 의욕을 가지면 모든 것을 해낼 수 있습니다.